농부가 버려진 아기를 발견했다. 그리고 그의 선택이 전 세계를 감동시켰다. 이튼 김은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는 습관이 있었다. 오십 세의 그는 이십 년 동안 똑같은 일과를 반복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기상, 다섯 시 농장 일 시작, 해질녘까지 쉼없는 노동. 그의 고된 손과 깊게 패인 주름은 그가 살아온 외로운 세월의 증거였다. 또 하루가 시작되는군. 이튼은 창밖으로 어둠이 물러가는 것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작은 농장 주택은 그의 모든 것이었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이십 에이커의 땅에서 그는 옥수수와 콩을 재배하며 조용한 삶을 살았다. 마을 사람들은 이튼을 혼자 사는 농부로 알고 있었다. 그는 마을 행사에 가끔 참석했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농장에서 홀로 보냈다. 그의 과거에 대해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젊은 시절의 이튼, 대학을 다니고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했던 그 시간들은 마치 다른 삶처럼 느껴졌다. 오늘은 북쪽 밭을 살펴봐야겠어. 그는 오래된 트랙터를 시동하며 생각했다. 어제 내린 비로 인해 새싹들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야 했다. 헛간을 지나 북쪽 밭으로 향하는 길에 이튼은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처음에는 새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가까워질수록 그것은 분명 다른 것이었다. 아기의 울음소리. 무슨? 그는 트랙터를 세우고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걸어갔다. 헛간 뒤편 덤불 속에서 소리가 났다. 조심스럽게 덤불을 헤치자 이튼은 숨을 멈췄다. 작은 담요에 쌓인 갓난아기가 그곳에 누워 있었다. 얼굴이 붉게 변할 정도로 울고 있는 아기는 고작 며칠 된 것처럼 보였다. 담요 위에는 작은 쪽지가 놓여 있었다. 제발 우리 아이를 돌봐주세요. 저는 더 이상 능력이 없습니다. 이튼은 혼란스러움과 충격으로 잠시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누가 왜 그의 농장에 아기를 두고 갔을까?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조심스럽게 마치 유리 조각을 다루듯이 그는 아기를 안아 올렸다. 작은 몸이 그의 거친 손에 놓이자 울음소리가 잠시 멈췄다. 큰 갈색 눈이 그를 바라보았다. 이튼은 갑자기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다. 걱정하지 마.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도움을 구할게. 집으로 돌아와 그는 경찰에 전화했다. 마을의 유일한 경찰관인 제임스가 삼십 분 후에 도착했다. 이게 무슨 일이래, 이튼? 제임스가 문간에 서서 물었다. 이튼은 상황을 설명하고 쪽지를 보여주었다. 제임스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아이를 아동 보호 서비스에 넘겨야 해. 그가 말했다. 이건 법적 절차야.
이튼은 품에 안긴 아기를 내려다보았다. 이제 아기는 평온하게 잠들어 있었다. 왜인지 모를 연결감이 그를 사로잡았다. 잠시만, 그가 말했다. 내가, 내가 돌볼 수 있을 것 같아. 제임스는 놀란 표정으로 이튼을 바라보았다. 자네, 아이를 돌본다고? 농담이겠지? 자네는 독신 남성이고 아이 양육 경험도 없잖아. 이튼은 자신의 말에 스스로도 놀랐다. 그러나 무언가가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감정이 그를 움직이게 했다. 최소한 아기의 가족을 찾을 때까지만이라도 그가 주장했다. 제발, 제임스. 내가 책임질게. 제임스는 한숨을 쉬었다. 일단 보고서를 작성하고 아동복지사와 상담해볼게. 하지만 약속은 못해. 이튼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기가 그의 품에서 편안하게 잠든 모습을 보며 그는 자신의 삶이 이 순간부터 영원히 변할 것임을 알았다. 다음 며칠은 이튼에게 혼란스러운 시간이었다. 그는 아기를 돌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구매했다. 기저귀, 분유, 작은 침대, 그리고 옷가지들. 마을의 작은 상점 주인인 박 여사는 그가 카트에 아기용품을 가득 담는 모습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았다. 이튼 씨, 무슨 일이에요? 그녀가 물었다. 손님이라도 오나요? 이튼은 상황을 간략히 설명했다. 박 여사의 눈이 커졌다. 농장에서 아기를 발견했다고요? 그리고 지금 당신이 돌보고 있다고요? 소문은 빠르게 퍼졌다. 저녁이 되기 전에 마을 전체가 이튼의 아기에 대해 알게 되었다. 전화가 끊임없이 울렸다. 어떤 이들은 도움을 제안했지만 대부분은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혼자 사는 남자가 갓난아기를 어떻게 돌본다는 거지? 그 아이를 두고 간 어머니는 누구일까? 이튼이 왜 그렇게 집착하는 걸까? 이튼은 이러한 질문들을 무시하고 아기에게 집중했다. 그는 아기의 이름을 희망이라고 지었다. 그녀의 작은 손이 그의 손가락을 꼭 쥐었을 때 그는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따뜻함을 느꼈다. 셋째 날, 아동복지사인 김수진이 농장을 방문했다. 그녀는 아기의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이튼에게 일련의 질문을 던졌다. 김씨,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상황은 매우 특이합니다. 일반적으로 버려진 아기는 위탁 가정으로 보내집니다. 그녀를 찾은 건 저예요. 이튼이 주장했다. 그리고 저는 그녀를 돌볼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은 양육 경험이 없고 혼자 살고 계시잖아요. 게다가 농장 일로 매우 바쁘실 텐데. 제가 도울 사람들을 구할게요. 그리고 제 일정을 조정할 수 있어요. 수지는 그를 연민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다. 아기의 어머니를 찾기 위한 조사가 진행 중이에요. 가족이 나타나면 아기는 그들에게 돌아가야 합니다. 이건 임시적인 상황일 뿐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해요. 이튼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 속으로는 이미 희망에게 깊은 애착을 느끼고 있었다. 다음 날 그는 쪽지에서 단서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필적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깔끔하고 교육받은 사람의 글씨체였다. 종이는 일반적인 노트에서 찢어낸 것 같았다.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이튼은 제임스를 다시 찾아갔다. 혹시 씨씨티비 같은 걸로 누가 내 농장 근처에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 제임스는 고개를 저었다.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마을엔 그런 게 많지 않아. 하지만 조사는 계속되고 있어. 실망한 이튼은 집으로 돌아왔다. 희망이 잠든 동안 그는 옛 사진첩을 꺼내보았다. 그의 과거, 특히 그가 사랑했던 여자에 관한 기억들이 떠올랐다. 민지. 그들은 대학 시절에 만났고 함께 미래를 꿈꾸었다. 하지만 그녀의 가족은 그들의 관계를 반대했고 결국 그녀는 다른 사람과 결혼했다. 이튼은 상처를 안고 고향으로 돌아와 부모님의 농장을 이어받았다. 사진첩을 넘기다가 그는 한 장의 사진에서 멈췄다. 민지와 함께 찍은 마지막 사진이었다. 그녀의 미소, 그녀의 눈, 그리고 그때 이튼은 깨달았다. 희망의 눈은 민지의 눈과 놀랍도록 비슷했다. 설마. 이튼은 숨을 멈췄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무언가 더 깊은 연결고리가 있는 것일까? 희망이 깨어나 울기 시작했다. 이튼은 서둘러 그녀를 안아 올렸다. 그녀의 눈을 다시 바라보며 그는 마음속에 확신이 자라는 것을 느꼈다. 이 아이와 민지 사이에는 분명 어떤 연결고리가 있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아내야만 했다. 농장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다. 이튼은 희망을 돌보면서 농장 일을 병행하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다. 가끔은 마을의 노부인인 이 할머니가 와서 도움을 주었다. 그녀의 네 아이와 일곱 손주를 키운 경험은 이튼에게 소중한 조언이 되었다. 아이를 키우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이 할머니가 말했다. 특히 혼자서는. 하지만 내가 정말 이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보여.
이튼은 미소 지었다. 저도 놀랐어요. 제가 이렇게 아이에게 애착을 느낄 줄은 몰랐거든요. 때로는 운명이라는 게 있는 법이지. 할머니가 의미심장하게 말했다. 그날 저녁, 이튼은 민지에 관한 정보를 찾기로 결심했다. 컴퓨터에 앉아 그녀의 이름을 검색했다. 수년이 지났지만 그는 그녀의 결혼 후 성이 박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기억했다. 몇 시간의 검색 끝에 그는 마침내 무언가를 발견했다. 이 년 전 지역신문 기사였다. 유명 사업가 박정우와 아내 민지, 딸의 결혼식에서. 기사에는 민지와 그녀의 남편, 그리고 그들의 딸 수연의 사진이 있었다. 수연은 민지를 닮았지만 더 젊고 현대적인 모습이었다. 이튼은 가슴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만약 수연이 희망의 어머니라면 나이로 봤을 때 가능한 일이었다. 더 깊이 파고들자 이튼은 수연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찾았다. 그녀는 이십칠 세의 음악 교사였다. 최근 그녀의 소셜미디어는 조용했지만 육 개월 전 그녀가 댄서인 한 남자와 교제 중이라는 글이 있었다. 이튼은 수연의 직장을 찾아냈다. 서울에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예술 학교였다. 그는 즉시 수진에게 전화했다. 새로운 정보가 있어요. 아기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알 것 같아요. 수진은 신중했다. 확실한 증거가 있나요? 아직은 아니지만 강한 의심이 들어요. 제가 예전에 알던 여자의 딸인 것 같아요. 김씨, 개인적인 감정이 조사를 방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우리는 정확한 사실을 바탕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튼은 전화를 끊고 고민했다. 기다려야 할까? 아니면 직접 행동해야 할까? 만약 수연이 정말 희망의 어머니라면 그녀는 왜 아기를 버렸을까? 그리고 왜 하필 그의 농장에? 다음 날 아침 결정적인 단서가 발견되었다. 이튼이 담요를 세탁하려고 펼쳤을 때 작은 팔찌가 떨어졌다. 은으로 만들어진 그 팔찌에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다. 에스와이피, 박수연의 이니셜. 이튼의 손이 떨렸다. 이제 그는 거의 확신했다. 희망은 수연의 딸이었고 수연은 민지의 딸이었다. 그의 첫사랑의 손녀가 지금 그의 집에 있었다. 그는 즉시 수진에게 팔찌를 보여주고 자신의 이론을 설명했다. 수진은 이제 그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이걸 바탕으로 조사해 볼게요. 그런데 김씨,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왜 박수연 씨가 당신의 농장에 아기를 두고 갔을까요? 그녀가 당신을 알고 있었을까요?
이튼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진실을 알아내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그는 희망을 이 할머니에게 맡기고 예술학교로 향했다. 학교 사무실에서 그는 수연에 대해 물었다. 박수연 선생님요? 그녀는 육 개월 전에 퇴직했어요. 개인적인 이유라고 했죠. 혹시 연락처가 있을까요? 직원은 고개를 저었다. 죄송합니다. 그런 정보는 드릴 수 없어요. 실망한 이튼이 돌아서려는 순간 한 여성 교사가 그를 불렀다. 저, 박수연에 대해 물으셨나요? 저는 그녀의 친구예요. 무슨 일로 찾으시나요? 이튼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이것은 그가 기다려온 기회였다. 제 이름은 이튼 김입니다. 수연 씨가 예전에 알던 사람의 아들이에요. 수연의 친구인 지민은 이튼을 근처 카페로 안내했다. 그녀는 주변을 살피며 조용히 말했다. 수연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아세요? 이튼은 솔직하게 답했다. 저는 단지 한 아기에 관해 물어보고 싶을 뿐이에요. 지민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럼 아시는군요. 제 농장에 버려진 아기요. 팔찌의 이니셜로 봤을 때 수연 씨의 아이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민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수연이는 큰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그녀는 음악 댄서인 준호와 사랑에 빠졌지만 그녀의 부모님은 관계를 반대했죠. 특히 그녀의 아버지는 박정우 씨요. 네. 그는 재벌 삼 세와의 결혼을 원했어요. 수연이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격노했죠. 준호는 갑자기 해외 공연 기회를 얻었고 수연이의 아버지가 마련한 것이 분명해요. 그는 떠났어요. 이튼은 가슴이 아팠다. 이야기는 너무나 익숙했다. 삼십 년 전 그와 민지의 이야기와 비슷했다. 수연이는 어디 있나요? 지민은 망설였다. 약속해주세요. 그녀를 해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합니다. 저는 단지 이해하고 싶을 뿐이에요. 지민은 주소가 적힌 쪽지를 건넸다. 작은 아파트예요. 그녀는 거의 외출하지 않아요. 출산 후 우울증이 심해요. 이튼은 즉시 그 주소로 향했다. 낡은 아파트 단지의 오 층 방. 그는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다. 문이 살짝 열리고 지친 얼굴의 젊은 여성이 나타났다. 수연은 민지를 닮았지만 눈가에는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다. 누구세요? 그녀가 경계하며 물었다. 이튼 김입니다. 당신의 어머니 민지를 알고 있었어요.
수연의 눈이 커졌다. 이튼, 그 이튼 씨, 엄마가 종종 말씀하셨던. 네, 그리고 저는 희망에 대해 알고 있어요. 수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는 문을 더 넓게 열고 이튼을 안으로 초대했다. 아파트는 작았지만 정돈되어 있었다. 벽에는 아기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희망의 사진들이었다. 어떻게 아셨어요? 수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이튼은 팔찌를 보여주었다. 이것이 담요에서 발견됐어요. 수연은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제 딸은 잘 지내고 있나요? 네, 아주 건강해요. 그리고 매우 예뻐요. 당신을 닮았어요. 수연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다. 저는 끔찍한 어머니예요. 제 아이를 포기한 최악의 인간이에요. 이튼은 부드럽게 말했다. 왜 제 농장에 두고 가셨나요? 수연은 흐느끼며 대답했다. 엄마가 항상 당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내가 진정으로 사랑했던 가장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엄마는 제게 당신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말해줬어요. 저는, 저는 제 아이가 당신처럼 따뜻한 사람에게 보살핌을 받기를 원했어요. 그 순간 문이 갑자기 열렸다. 고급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분노한 표정으로 들어왔다. 수연아, 이게 무슨 짓이야? 박정우가 소리쳤다. 그의 뒤로 경호원 두 명이 따라 들어왔다. 내가 이 문제는 내가 처리하겠다고 했잖아. 수연은 겁에 질린 눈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아버지, 제발. 박정우는 이튼을 노려보았다. 당신이 누구지? 아, 그 농부. 내 손녀를 데려간 사람. 저는 아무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이튼이 단호하게 말했다. 제 농장에 버려진 아이를 돌보고 있을 뿐입니다. 당장 그 아이를 돌려주시오. 우리가 처리할 문제입니다. 이튼은 박정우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아니요. 희망이는 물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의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할 겁니다. 수연 씨의 결정을 존중하겠습니다. 긴장된 침묵이 방 안을 가득 채웠다. 박정우의 눈에는 분노가 타올랐고 이튼은 단호하게 그 자리를 지켰다. 수연은 울음을 그치고 두 남자 사이를 번갈아 바라보았다. 아버지, 이건 제 문제예요. 수연이 마침내 말했다. 제 딸의 미래는 제가 결정할 거예요.
넌 이미 그 결정을 망쳤어. 박정우가 으르렁거렸다. 내가 내 인생을 바로잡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넌 그 무용수와 도망쳐 모든 걸 망쳤어. 이튼은 그 순간 깨달았다. 당신도 똑같은 일을 했군요. 삼십 년 전 민지와 저 사이에. 박정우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당신이 뭘 안다고. 저는 압니다. 이튼이 조용히 말했다. 민지와 저는 서로 사랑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부모님이 반대했죠. 특히 그녀의 아버지가요. 수연이 갑자기 앞으로 나섰다. 엄마는 항상 말했어요. 그녀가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을 위해 싸우지 않은 거라고. 그리고 아버지는 항상. 그녀는 아버지를 향해 돌아섰다. 언제나 그런 실수를 저에게 반복하게 했어요. 박정우는 흔들렸다. 처음으로 그의 강한 외관에 균열이 생겼다. 난 단지 내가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했을 뿐이야. 아니요. 수연이 반박했다. 아버지는 자신의 삶을 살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신이 놓친 기회를 제가 따르길 원했던 거고요. 이튼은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처럼 진실을 깨달았다. 당신, 당신은 민지의 아버지가 아니군요. 당신은 그녀의 어머니와 결혼한 사람이죠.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수연은 충격으로 입을 벌렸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녀가 물었다. 박정우는 의자에 무겁게 앉았다. 갑자기 그는 강력한 사업가가 아닌 피곤한 노인처럼 보였다. 난 민지가 다섯 살 때 그녀의 어머니와 결혼했다. 그가 마침내 말했다. 그녀의 생물학적 아버지는 음악가였어. 그는 민지가 태어나기 전에 떠났지. 수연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럼 엄마가 음악적 재능은 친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거군요. 그리고 저도. 그래, 박정우가 인정했다. 너의 그 음악에 대한 열정, 예술을 향한 갈망, 그것들은 내 피에 흐르고 있었어. 나는 그것을 없애려고 노력했지만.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실패했다. 이튼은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했다. 그래서 민지가 예술가와의 관계를 꿈꿨던 거였군요. 그녀의 진정한 혈통이. 민지는 몰랐어. 박정우가 갑자기 말했다. 그녀는 내가 그녀의 생물학적 아버지라고 믿었어. 그녀의 어머니와 나는 그녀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기로 결정했지. 수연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제 음악 경력에 반대했던 거군요. 제가 저의 진짜 할아버지를 따라갈까 봐 두려워서.
이튼은 민지에 대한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그녀가 피아노를 연주하던 모습, 그녀의 손가락이 건반 위를 춤추던 방식, 그녀가 음악에 대해 이야기할 때 눈이 빛나던 모습. 그것은 모두 그녀의 진정한 유산이었다. 그럼 희망이는 예술가의 혈통을 이어받은 셈이군요. 이튼이 조용히 말했다. 박정우는 고개를 들어 이튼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는 이제 분노 대신 피로와 체념이 서려 있었다. 이튼 씨, 그가 말했다. 당신은 내가 삼십 년 전에 했어야 했던 일을 지금 하고 있군요. 용기 있게 맞서는 것. 다음 며칠은 모든 사람에게 고요한 성찰의 시간이었다. 이튼은 농장으로 돌아와 희망을 돌보면서 최근의 사건들을 소화하기 위해 노력했다. 수연은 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지만 이튼에게 곧 연락하겠다고 약속했다. 일주일 후 이튼의 농장 입구에 고급차가 멈췄다. 수연이 내렸고 그녀의 뒤로 민지가 따라 내렸다. 이튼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세월이 흘렀지만 민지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이제 은색 줄무늬가 있었고 그녀의 얼굴에는 지혜의 주름이 더해졌지만 그녀의 눈은 여전히 그가 기억하는 그대로였다. 이튼, 민지가 부드럽게 말했다. 오랜만이네요. 그들은 이튼의 작은 거실에 앉았다. 희망은 그녀의 작은 침대에서 평화롭게 자고 있었다. 모든 진실을 들었어요. 민지가 말했다. 남편, 아니, 외부사버지가 모든 것을 고백했어요. 이튼은 고개를 끄덕였다. 큰 충격이었겠네요. 몇 년 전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암시하셨어요. 민지가 대답했다. 하지만 확인하긴 처음이었죠. 수연이 조심스럽게 희망의 침대로 다가갔다. 그녀는 정말 아름다워요. 그녀가 속삭였다. 제가, 제가 정말 큰 실수를 했어요. 이튼은 수연을 향해 미소 지었다. 당신은 그녀에게 안전한 장소를 찾아주었어요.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민지가 이튼의 손을 잡았다. 당신이 내 손녀를 돌봐주셔서 감사해요. 운명이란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우리가 헤어진 지 삼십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연결되다니. 이튼은 그녀의 손을 꼭 쥐었다. 희망이는 우리 모두에게 선물이에요. 수연은 딸을 조용히 바라보다가 이튼에게 고개를 돌렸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제 딸을 버릴 수도 없고.
민지가 딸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결정을 서두를 필요 없어, 수연아. 우리가 함께 해결할 거야. 이튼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희망에게 깊은 애착을 느꼈지만 그녀에게는 어머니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한 가지 제안이 있어요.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세 사람은 오랫동안 대화를 나눴다. 해가 저물고 밤이 깊어졌지만 그들은 계속 이야기했다. 과거의 상처, 현재의 두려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나누었다. 몇 주 후 이튼의 농장은 변화를 맞이했다. 오래된 헛간은 음악 스튜디오로 개조되었고 정원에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생겼다. 수연은 농장 가까이 작은 집을 임대했고 희망은 두 집을 오가며 자랐다. 두 집, 세 부모, 그리고 무한한 사랑, 민지가 웃으며 말했다. 그녀는 이튼의 농장을 자주 방문했고 그들 사이의 오래된 우정은 새로운 형태로 되살아났다. 박정우는 처음에는 이 독특한 가족 형태에 반대했지만 점차 손녀의 행복을 위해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는 심지어 농장의 재정적 지원을 제안했지만 이튼은 정중히 거절했다. 저는 제 방식대로 살아왔어요. 그가 말했다. 그리고 이제는 희망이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일 년이 지난 어느 봄날, 이튼은 농장 앞 포치에 앉아 석양을 바라보고 있었다. 희망은 이제 걷기 시작했고 그녀의 첫 단어는 아빠였다. 이튼을 부르는 말이었다. 수연은 음악교사로 다시 일을 시작했고 준호와도 연락을 재개했다. 그는 한국으로 돌아와 수연과 희망을 만났다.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민지는 이튼 옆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후회하세요? 그녀가 물었다. 이튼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요. 하지만 때로는 더 아름다운 방향으로 흘러가죠. 그들 앞에서 희망은 웃으며 나비를 쫓고 있었다. 그녀의 웃음소리는 이튼이 지난 이십 년간 농장에서 들었던 가장 아름다운 소리였다. 우리 모두 두 번째 기회를 얻었네요. 민지가 부드럽게 말했다. 이튼은 미소를 지었다. 그의 삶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뀌었지만 그는 이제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알았다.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그는 가족이 있었다. 희망이라는 이름의 작은 아이가 그에게 가져다준 선물이었다. 이야기의 끝.